사고의자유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지혜로운 삶이란 무엇일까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지식이 부족하면 손해볼 일이 많고 지혜가 부족하면 삶이 괴롭다. 사람들은 다 자신의 그릇이 있고 그 그릇에 맞게 사는 게 우리 삶의 이치죠. 단지 그 그릇을 채우지 못하여 텅 빈 그릇이 소리를 내니 괴로운 것이죠. 이천육 년 법정 스님이 출가 오십 년을 기념하여 출간한 잠언집인 살아있는 것은 다 행복하라를 보면 지혜로운 삶의 선택이란 제목으로 이런 글이 있습니다. 꽃이나 새는 자기 자신을 남과 비교하지 않는다. 저마다 자기 특성을 마음껏 드러내면서 우주적인 조화를 이루고 있다. 비교는 시샘과 열등감을 낳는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자신의 삶에 충실할 때 그런 자기 자신과 함께 순수하게 존재할 수 있다. 사람마다 자기 그릇이 있고 몫이 있다. 그 그릇에 그 몫을 채우는 것으로 자족해야 한다. 스스로 만족할 줄 알아야 한다. 내 그릇과 내 몫을 알아야 하는데 그걸 모르고 남의 몫을, 남의 그릇을 자꾸 넘겨다 보려고 한다. 소유를 제한하고 자제하는 것이 우리 정신을 보다 풍요롭게 한다. 그리고 우리의 생활환경과 자연을 덜 훼손시키는 결과를 가져온다. 거듭 말하지만 무엇보다도 단순한 삶이 중요하다. 그리고 우리들 자신을 거듭 안으로 살펴봐야 한다. 내가 지금 순간순간 살고 있는 이 일이 인간의 삶인가? 지금 나답게 살고 있는가? 스스로 점검을 해야 한다. 무엇이 되어야 하고 무엇을 이룰 것인가를 스스로 물으면서 자신의 삶을 만들어 가지 않으면 안 된다. 누가 내 인생을 만들어주는가? 내가 내 인생을 만들어갈 뿐이다. 그런 의미에서 인간은 고독한 존재다. 저마다 자기 그림자를 거느리고 휘적휘적 지평선을 걸어가고 있지 않은가. 자기를 만들기 위해서. 무소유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다. 궁색한 빈털터리가 되는 것이 아니다. 무소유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갖지 않는다는 뜻이다. 무소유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할 때 우리는 보다 홀가분한 삶을 이룰 수가 있다. 우리가 선택한 맑은 가난은 넘치는 부보다 훨씬 값지고 고귀한 것이다. 이것은 소극적인 생활 태도가 아니라 지혜로운 삶의 선택이다. 어떠신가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우리는 모두 길어야 백 년을 삽니다. 부자건 가난하건 잘생겼든 못생겼든 깨치건 안 깨치건 모두 백 년을 살죠. 그리고 우리는 주어진 이 시간을 어떻게 살아갈지 고민할 뿐입니다. 그래서 나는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우리 인생에는 이 질문 하나밖에 남지 않죠. 주어진 조건을 고려하지 않고 그냥 평생 남과 비교나 하면서 살아가실 건가요?
상황을, 세상을 냉철하게 보세요. 세상의 소는 늘 존재하고 그 소를 누군가는 키워야 합니다. 그 소를 키우는 사람은 학벌이 낮거나 부자가 아닌 사람이 키우는 게 아닙니다. 결국 늘 그렇듯이 천년 전에도 천년 후에도 무지한 사람들이 키웁니다. 누군가는 공부를 통해 인식하고 깨우쳐도 그 자리에 누군가가 채워져 다시 소를 키운다는 말이죠. 내가 어떻게 살지는 나 스스로밖에 답해주지 못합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바뀔까요를 누군가에게 물어봐도 결국 그 답을 알 수 있는 건 사실 자기 자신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본인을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는지는 본인 스스로에게 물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 들려드린 법정 스님의 말씀을 눈을 감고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남은 삶을 지혜롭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